예, 2025년 3월 24일 음력으로 2월 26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인데요. 제가 지금 학문산책 257번째 황태현 박사님의 패치워크 문명 5번째 <clears throat> 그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 황태현 박사님의 철학과 사상에 대해서 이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제가 부천의 우리 대성서적의 고영수 선생님이 운영하고 있는 그 가게에 가서 이 황태현 박사님의 그 책을 알게 되어 가지고 황태현 박사님이 가지고 있는 책을 제가 몽땅 다 사서 지금 현재 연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우리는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죠. 이제 공부하는 사람은 좀 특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무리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고 나라 일을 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편안하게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또 아무리 부유하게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공부를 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또 공부는 하고 싶어도 또 너무 가난해가지고 책을 살 돈이 없으면은 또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 가지고 비록 그 나라 일을 맡아서 뭐 큰 나라 살림을 맡아서 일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 평범한 소시민으로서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조직된 힘, 행동하는 양심으로서 그 내가 태어난 내가 자란 이 고향과 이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그 공부를 해왔죠. 제가 20살 때 <clears throat> 저 경남 창녕 고암면 계상리 개팔에 제가 행동제에서 영사제에서 머리를 깎고 공부를 하면서 보내면서 그때는 진학 문제와 더불어서 인생의 그 어떤 그 목표, 꿈, 희망, 열망, 이런 보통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을 이렇게 그 고민하면서 그렇게 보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부산에 있는 보수동 헌책방에서 장준하 선생이 중심이 되어서 집필하신 사상계 같은 거를 많이 보고, 또 <clears throat> 그 당시가 전두환 그 대통령이 그 쿠데타를 11.2 쿠데타를 해서 이 권력을 쟁취해가는 그런 엄중한 시기이기도 하고 해서 <clears throat> 매우 제가 사회에 이제 눈뜨기 시작했던 그런 많은 시간들이 그때 이제 이렇게 오버랩이 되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 일부 친구들은 또 지방 명문대를 다니고 또 우리 고향, 또 우리 그 계상초등학교, 또 여시계들 중에서는 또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또 4년째 교육대학을 가서 이렇게 뽐내기도 하고요. 그렇게 이제 보내면서 저는 어쨌든 행동지에서 그렇게 세월을 보내면서 시간을 보냈는데, 그러한 것이 동기가 돼 가지고 오늘날까지 제가 이 나이가 60이 이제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시간까지 끊임없이 줄기차게 그 공부를 해왔던 것이죠. 이 공부를 한다는 것은 학문을 하는 것인데, 학문을 하는 것은 진리에 부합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고요. 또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정의인가에 대해서 민감할 수 있고, 정의에 대해서 민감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인 <clears throat> 그 공시성과 그 역사성을 우리가 이제 함께 가지는 것이죠. 현실적인 문제를 같이 고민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의에 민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한 9시 30분이 되었는데, 제가 지금 이제 기거하고 있는 경기도 이 부천 그 중동에 우리가 이 성경 빌라를 중심으로서 이렇게 모여 있는 우리 앞에 그 동료이고 친구인 우리 오현견 선생이라든지 또 <clears throat> 우리 강영호 사장님이라든지 이런 또 이춘우 선생님과 같이 이런 분들이 모여서 지난 10년 동안에 살아왔던 이야기를 나누면서 팥 칼국수도 이렇게 한 그릇씩 먹고 오늘 또 봄이 이제 하니까 날씨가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그 빌라 <clears throat> 우리들이 그 이렇게 그 빵카 우리들이 그 이렇게 앉아서 놀고 있는 곳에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들어왔는데요. 자, 그러면서 그 윤석열에 대해서 우리가 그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이번에 오늘 이제 그 한덕수가 탄핵에서 이제 기각이 됐는데, 참 이거 아이러니한 이야기죠. 대통령이 <clears throat> 헬리콥터를 띄워가지고 군인을 국회에 보내가지고 <clears throat> 세상이 뒤집어질 뻔했는 이 상황에서 우리 한국의 국무총리 한덕수가 거기에 대한 어떤 책임을 지지 않고 탄핵이 기각되어 가지고 이 업무에 국무총리에 복귀했다는 것이 이게 웃음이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들이 성공을 했다면 아마 그 계엄의 비상계엄에 대한 서류를 꾸며가지고 아마 완벽하게 법적으로 아마 정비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 한국 사회는 이 왕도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민주공화정 국가이기 때문에 민주적인 그 절차적 정당성과 그 다음에 법치주의를 바탕으로 해서 이 나라를 운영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이 민주공화정으로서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서 나오는 것들이 이제 그런 내용인데요. 그런데 이 헌법재판소의 이 헌법재판관 그 8명 중에서 정계선 그 재판관만 인용을 하고 나머지 뭐 기각을 하고 또 이런 기각이 2명, 각하가 2명, 기각이 나머지 5명인가 이렇게 된 걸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헌법재판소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마은혁 재판관은 아직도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임명도 안 되었으니까 나머지 그 헌법재판관 8명을 생각하면은 기가 차고 웃음이 나죠. 왜 그러냐면은, 이야, 진짜 이 한국 사회가 뭐냐면은 이들에 의해 가지고 이 국민들이 얼마나 지금 농락당했는가, 얼마나 뭐냐면은 이들이 이 버리지처럼 보고 있는가, 그리고 이들의 카르텔이 얼마나 깊은가, 깊은가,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되새길 수 있는 그런 것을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것이죠. 대통령을 일수로 계산해 가지고 구속한 시간을 날짜로 계산해 가지고 탈옥시킨다든지, 예. 그 다음에 국회에서는 합법적으로 탄핵 절차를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장관이든 고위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으면 국회는 당연히 거기에 맞추어서 탄핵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탄핵이 일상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더 나쁜 짓을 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이 법적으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사권은 또 검찰청에 있는 것이죠. 근데 검찰청에서는 수사를 해놓고 그 수사 자료를 헌법재판소에 넘기지 않으니까 이 사람이 뭐냐면은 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헌법재판소 인용하고 기각하고 각하하는 것들이 한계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국민의힘에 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가 탄핵 구전 구성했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우리 한국 사회는 그야말로 헌법재판관 8명이 이 우리 그 중동에, 부천시 중동에 뛰어놀고 있는 똥강아지의 모습으로 지금 현재 전락해 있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헌법재판관이 아니고요. 우리 여기 그 중동 시장의 근처에 떠들고 있는 고양이나 강아지 새끼가 한 마리 뭐냐면은 길을 잃은 방황하는 그런 개새끼나 뭐냐면 고양이 새끼에 불과하다는 것이 이제 제가 내리는 이제 결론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가까운 그 송내 앞에 보면은 부천 법원이 있죠. 부천 법원이나 검찰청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자전거를 타고 건너갈 때가 많은데 그들을 보면은 제가 속으로 피 웃어버린다는 것이죠. 법원에서 일하고 있는 그 법관을 비롯해서 검찰청에서 일하고 있는 그 검사들을 생각하면서 속으로 피 웃어버린다는 것이죠. 왜 웃어버리냐 하면은 이것들이 뭐냐면은 일개 정부 조직의 하나의 국회, 공직자에 불과한 연놈들이 마치 옛날에 자기가 사법고시나 그 행정고시나 외무고시나 아니면 육사, 판사, 검사 이런 것이 되면은 마치 뭐냐면 신분 상승을 해가지고 마치 저거들이 뭐냐면 옛날로 치면은 양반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을 보면서 제가 속으로 피 웃어버린다, 이런 이야기는 그들을 조롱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날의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비루하고 비급하고 비열하고 비참한 모습을 우리들에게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그 현장을 제가 이렇게라도 뭐냐면 말하지 않으면 우리가 짓밟힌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국에 살아가는 이 국민들이 그 연놈들에게 짓밟혔어야 되겠습니까? 비록 살아가는데 다소 불편하고 먹는데 다소 불편하고 비록 뭐냐면은 화려한 자랑거리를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임무는 아니라 하더라도 적어도 그런 연놈들에게 짓밟혔어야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부하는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일반 우리 자녀들의 아버지로서 또 남편으로서 적어도 뭐냐면 한국을 살아가는 이 우리들이 적어도 그들에게 뭐냐면은 조롱받고 그들에게 뭐냐면은 몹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인격적인 또 자존심이 무너졌어야 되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저는 헌법재판관을 비롯해서 판사 검사를 비롯해서 그 최상목이라든지 뭐 한덕수라든지 뭐 거기 있는 그 국무위원들을 포함해서 윤석열, 김건희는 물론이고 뭐 김성동, 빵 아니 권성동, 권영세, 나경원이, 이기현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런 비란 작자들 더 이상 뭐냐면은 얼굴을 마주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우리 한국 사회를 살아가면서 일반 우리 시민으로서, 국민으로서 의젓하고 의연하면서 적어도 뭐냐면 배운 사람으로서 의 품위와 품격을 지켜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그 황태현 박사님의 패치워크 문명이라는 내용으로서 다섯 번째 이야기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현재 오늘날의 우리 한국 사회의 모습들을 이야기하면서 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